안녕하세요, 상어밥입니다. 최근에 라이젠 7800X3D가 발매가 됐죠. 이미 벤치마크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얼마나 좋은지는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다만 CPU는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데 보드가 꽤 비싼 편이죠. 라이젠의 보드는 X, B, A 순으로 나오는데 A 보드가 한동안 안 나오다가 최근에서야 조금씩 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이젠의 새로운 gaming CPU 라이젠 7 7800X3D와 아직 발매되지 않은 ASRock의 A보드 두 개를 가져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기존에 들고 있던 13900K와 도장 깨기는 당연히 할 거고요. 13900K는 3열 수랭을 넣어줬지만 이번 테스트의 라이젠은 2만원이 채 안되는 공랭 쿨러로 진행을 해볼 겁니다. 물론 CPU 테스트가 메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미발매된 보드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꽤 많을 것 같으니 보드부터 먼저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여드릴 보드는 ASRock의 A620 HDV M.2 보드입니다. 노멀이랑 플러스의 차이는 phase 그리고 방열판 정도거든요. 겉으로 보기에 박스가 없는데 이게 보드가 정식 발매된 게 아니라 유통사에 테스트로 넘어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이번 보드와 CPU는 라이젠과 ASRock의 공식 유통사죠. 대원 CTS에서 빌려주셨습니다. 보드 구성품 자체는 일단은 M.2 나사들만 조금 들어있는 걸로 보여요. 아마 정식 발매품에서 SATA 케이블이나 이런 거 저런 거 들어가겠지만 지금은 이렇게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메인보드는 척 보기에 정말 휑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일단 전원 phase도 평소에 보던 것보다 굉장히 작죠. CPU 보조전원도 8핀 하나만 들어가고요. 그래도 기본기는 지켜서 그래픽카드 슬롯은 강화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아무래도 칩셋 자체가 그렇게 뜨겁지 않기 때문인지 메인보드 칩셋 방열판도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ASRock이 꽤 충실하게 넣어주는 것 중 하나가 와이파이 단자인데 이쪽에 와이파이 단자 하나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M.2 슬롯은 이쪽에 한 개, 이쪽에 한 개, 총 두 개 들어있고요. SATA 포트도 두 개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확장성은 다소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포트 구성으로 넘어가 보면 DP 포트 1개, HDMI 포트 1개, USB 포트 2개, C타입 포트 1개, 그리고 USB 3.0 포트 2개, 오디오 잭 3개가 들어있는 상당히 심플한 구성입니다. 이쪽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I/O 패널을 보면 바이오스 플래시백이라고 적혀 있죠. ASRock은 그래도 바이오스 플래시백을 저가 보드에도 꽤 잘 넣어주네요. 자, 그러면 플러스 버전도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플러스 버전도 테스트 버전이다 보니까 내부 구성품은 크게 차이가 없고요. 보드를 열어봤을 때 전원부에 방열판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겠죠. 전원부의 초크도 훨씬 더 많고요. 플러스 버전은 6 플러스 1 플러스 1 phase 구성으로 120W CPU까지 커버가 가능하고요. 램오버도 2400MHz 이상 들어갑니다. 노멀 버전 같은 경우엔 4 플러스 1 플러스 1 phase 구성으로 65W CPU까지 커버가 가능하고 램오버도 5600MHz 이상으로 플러스보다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M.2 포트 2개나 와이파이 슬롯 들어있는 거는 노멀 버전과 큰 차이가 없고, 노멀 버전과 가장 큰 차이는 플러스 버전이 SATA 포트가 2개 더 많다는 점이겠네요. 백 패널 쪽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지만 이쪽에 USB가 하나 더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플러스 버전이 확장성이 조금 더 좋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란히 놓고 보면 이런 느낌인데 확실히 플러스 쪽이 조금 더 튼실한 게 느껴지죠. 자, 그러면 바로 CPU까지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마치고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치마크 세팅은 총 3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CPU는 당연히 783D와 1390K고, 메모리는 클레브의 M-die 16기가 2장, 흔히 흑금치라 불리는 녀석이죠. 그 2장을 모두 사용했고, GPU도 RTX 3080 파운더스 에디션을 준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보드는 HDV 노멀 플러스 그리고 Z690으로 준비를 했고요. 게임은 총 5가지로 FHD, QHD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사양은 화면과 같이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레인보우 6 시즈인데요. 1390K 쪽 힘이 많이 빠져있죠. 램오버도 없이 완전 순정으로 벤치를 진행해서 그런 것 같아요. 플러스랑 노멀이 큰 차이가 없는 점도 확인이 가능하고, 이는 뒤에서 볼 벤치들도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사이버펑크 2077인데요. 플러스랑 노멀의 차이가 크게 없죠. 소비전력 자체가 노멀의 한계치인 65W 밑이라 그런 것 같아요. 소비전력 자체도 생각보다 착한 편이고 온도도 굉장히 낮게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음은 스타2인데요. 583D가 나오기 전에만 해도 인텔이 해먹던 전통적인 코어발 게임이죠. 이제는 3D 캐시의 힘으로 783D가 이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온도가 783D 쪽이 살짝 높게 찍히는데 쿨러 가격을 생각하면 애교 수준이에요. 물론 모든 게임에서 783D가 이긴 건 아닙니다. 에이펙스 레전드에서는 1390K가 살짝 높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에펙이 벤치마크 모드나 다시 보기가 없어서 동일 환경 구성이 조금 힘들긴 한데 QHD에서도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는 걸 봐서는 일부 게임에서는 아직 1390K가 살짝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같은 하이퍼 FPS인 오버워치2에서는 무난하게 783D가 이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확실히 게임 성능이나 전성비 모두 783D가 압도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QHD에서도 비슷한데요. 물론 격차는 많이 줄었지만 여전히 783D가 프레임에서 앞서는 걸 볼 수가 있죠. 다만 에이펙스 레전드는 QHD에서도 인텔이 약간 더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에이펙스는 1390K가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게이밍에서는 플러스와 노멀 간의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이었죠. 시네벤치를 돌려보면 플러스 쪽이 확실히 전기를 약간 더 먹여주긴 합니다. 실제로 플러스 쪽이 온도가 조금 더 높기도 하고 전기도 몇 와트 정도 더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라이젠 마스터를 확인을 해보면 PPT가 플러스 쪽은 162W로 세팅이 되어 있지만 노멀은 88W로 제한이 걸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만 이게 실성능에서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 보이는 게 시네벤치 RE3에서도 멀티 100점 정도 떨어진 수준이라서 노멀로도 783D 뽑는 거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물론 노멀 버전이 방열판이 없어서 온도가 높지 않을까 했는데 시네벤치 RE3을 20분 돌려도 전원부 온도가 50도 근처라서 실사용에 크게 문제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A620에 칠팔삼디 끼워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가능은 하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PU를 끌어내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노멀과 플러스 모두 RGB 단자도 없고요. USB 3.1 단자도 없습니다. PCI Express 슬롯도 1레인 2개가 전부라서 4레인을 먹는 4K 캡처보드도 끼우지 못하죠. 아무래도 칩셋 자체가 최하급인 만큼 확장성에 한계가 있는 데다 영상을 마무리하는 4월 16일 시점에서 노멀은 미발매, 플러스는 16만원 후반대로 그렇게 싼 편도 아닙니다. 물론 AM5 보드 값이 전반적으로 비싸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13만원 선까지는 내려와야지 구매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783D는 구조적 한계로 고clock에 도전하기 힘들지만 순정 상태에서도 정말 압도적인 게이밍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물론 13900K도 램오버하고 clock도 올리고 하면은 비슷해지고 실제로 저도 램오버를 해서 쓰고 있지만 굳이 이번 벤치에서 모두 순정 상태로 진행을 한 이유는 결국 그런 오버도 돈과 시간을 쓰기 때문이에요. 저번 1390K 영상에서 오버와 램 세팅 간단하게 해서 편집해서 드렸는데요. 실제로 제가 그걸 하는 과정은 거의 3일 넘게 걸렸거든요. 여기에 램도 고clock 램 사고 비싼 보드도 사고 비싼 수랭도 붙이고 하는 비용 고려하면 일이 훨씬 커지겠죠. 오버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이 아까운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라이젠이 처음 나왔을 때 욕먹던 부분도 PBO 키고 램오버하면 성능 좋아요. 아니 그거 왜 해야 성능이 좋나요? 였으니까요. 물론 1390K의 가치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게임 성능도 괜찮은 편이고요. 작업과 게임 모두 하는 유저에겐 거의 최고의 선택이죠. 퀵 싱크는 영상 편집에 필수적인 기능이기도 하고요. 다만 단순히 게임만 하는 게이머에게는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게 사실입니다. 본인이 컴퓨터로 뭘 할 건지 생각해보고 부품을 하나하나 선택하는 게 조립 컴퓨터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